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빨간 거 나왔습니다. 오늘 쥐띠들 삼재래도 나쁘지 않네요. 근데 뭐 하여튼 오늘 이렇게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만나는 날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반가운 손님, 귀인이 반가운 손님이죠. 뭐 잘 만나는 날이니까 잘 만나시고 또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선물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잘 받으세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소띠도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하얀기도 소띠들도 오늘 어, 뒤에 저기 반가운 손님을 만나든지 아니면 친구 애인도 만날 수 있는 날이 되니까 잘 받으시고요. 어쨌든 간에 이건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에요. 그러니까 소띠분들 잘 받으시고 재수 보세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유, 범띠 그냥 빨간 거 그냥 기통차게 나옵니다. 범띠들도 오늘 횡재수 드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, 어, 애인 친구, 아, 애인도 만나는 날이니까 잘 받, 유부녀, 유부남 애인 만나면 안 되고요. 싱글인 사람들이 만나야지. 그 친구도 만나는 날이 되니까 잘 받으시고 횡재수가 드는 날입니다. 오늘 어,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오늘 어, 음식 조심하세요. 배탈 나는 거, 그지만 감기 같은 것도 좀 조심해. 독감 요새 춘하니까 조심하세요. 몸만 조심하세요. 오늘은. 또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에 나빠진 않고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나고 작은 금전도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재수 보시고요. 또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아우, 뱀띠 그냥 빨간 거 그냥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. 그냥 아주 오늘 그냥 귀인도 만나고 다 만나는 사람마다 귀인이었으면 좋겠고 또 작은 금전도 보이고 어쨌든 간에 더 저기 반가운 저기 귀인을 만나는 날이니까 잘 받으세요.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도 오늘 조금은 좀 수전이 안 좋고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이동 변동수 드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 어쨌든 간에 건강에 유의하세요. 오늘 또 어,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고 대감님도 도와주는 날이 되고 하니까 양띠분들께 뭐 아주 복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. 그래도 금전복이 있으니까 이거 조상님이 도와주는 거는 금전복이라도 있고 재산복이 있으니까 들어오는 거니까 잘 받으시고 어쨌든 간에 오늘은 횡재수가 드니까 잘 받으세요.
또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좀 안 좋으니까 막상수 다치는 거, 또 운전 조심하시고 차 가능하면 갖고 나가지 마세요. 먼 길도 안 가시는 게 좋은데 꼭 가야 되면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십시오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으면서 금전도 보이고 친구 애인도 보입니다. 잘 만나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는 또 이렇게 이동수 변동수도 생기고 어, 생각이 많고 세 갈래 천 갈래를 흩어지는 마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오늘은 근신하고 넘어가는 날로 생각하세요. 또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난 날이니까는 작은 금전도 들어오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, 어쨌든 간에 우리 저기 신명사 연꽃만신 신청하시는 분들은 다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재수들 많이 보셨으면 좋겠으니까 항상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